입춘이 지난 지도 벌써 일주일이 넘었죠. 그렇지만 아직도 매서운 바람이 아주 살을 에이게 합니다. 그렇지만 자연의 법도는 한치의 오차도 없기에 벌써 해남 또 진도 그쪽에 계신 분들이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꽃이 피었다고, 매화꽃이 피었다고 이렇게 사진도 보내주셨습니다. 역시 거꾸로 매달아도 세월은 간다 실감하시죠? 지금 보시는 이곳은 경기도 파주시 광탄, 그러니까 용미리라고 하면 아마 더 잘 아실 겁니다. 거기에 위치한 화교공원묘원입니다. 중국에서 오신 그 화교들, 그분들이 집단으로 공원묘지를 조성해서 이렇게 조상님들을 모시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묘에 이렇게 빨간 벽돌, 다른 벽돌은 안 씁니다. 빨간 벽돌로 해서 대문인지 울타리인지 뭐 이제 아무튼 이렇게 설치를 한 다음에 저희하고 달리 비석, 또 비석 앞에 화병인지 촛대석인지 이제 여기다 이제 사각이나 이 원으로 구멍을 이렇게 뚫어놨습니다. 그리고 이 묘지 앞에는 또 동그랗게 이게 뭔가 했더니 여기에 뭔가 태운 흔적이 있습니다. 예, 소각로 같아요. 묘지에서 발생되는 그 꽃이라든가 꽂았던 꽃, 또 뭐 기타 쓰레기들을 이렇게 모아뒀다가 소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나무로 봐서 너무 나무가 커요. 적었을 때는 문제가 없겠지만은 지금은 솔잎도 많이 떨어지고 또 거기에다가 그늘도 지고, 그거보다도 이제 더 큰 문제는 나무라는 것은 그 생장점 끝 부분하고 똑같이 1대1로 나무 뿌리도 넓게 뻗어나간다고 하잖아요. 이제 이 정도 되면은 아마 나무 뿌리가 많이 묘지 안에 시신을 감싸고 있으리라 봅니다. 나무는 뭐 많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군데군데 있는 나무들이 너무 큽니다. 너무 거목으로 자랐어요. 이 화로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소각로. 재가 있죠? 쓰레기 태운 흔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끔 이제 다 여기도 그런 건 아닌데 이렇게 봉분에다가 종이를 올려놓고 돌로 눌러놨습니다. 그래서 이게 뭔가 궁금했었는데 우리 그 동네도 그 화계 집안에 가끔 이렇게 올려놔요. 이거를 뭔가 궁금했었는데 오늘 여기 관계자분들한테 물어봤더니 다름 아닌 이게 망자들한테 드리는 이 용돈이랍니다. 노잣돈. 그리고 또 노잣돈도 되지만은 또 이게 자손들마다 와서 이렇게 이제 하다 보니까 이게 자손들만의 이 주고받는 무슨 메시지랍니다. 저걸 보고 아, 언제 누가 왔다 갔구나 이런 거를 또 자기네들끼리 그분들은 이게 소통이 된다나요. 이렇게 평범하게 그냥 이제 우리나라 식으로 설치한 사람도 있고 거의 대부분이 이런 식으로 묘지를 설치했습니다. 그 묘지 앞에 저 꼭 아궁이 같죠? 전에 제가 남해에 이제 그 묘지 감정을 갔을 때 봉분 앞에서 뭘 이렇게 뚜껑을 열어요. 뚜껑을 열는데 들여다보니까 그 안에 널찍하게 이게 콘크리트로 세멘트로 발라놨어요. 그걸 물어봤더니 돌아가시는 분이 있으면 가묘를 만들어 뒀다가 그 뚜껑을 열고 관을 그 안에다가 집어넣는다는 거죠. 꼭 옛날에 방에 연탄불 도르래로 해서 이렇게 밀어 집어넣었다가 또 끄집어넣었다 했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은 아주 흡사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작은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방식이 있는데 세계적으로 볼 때는 참 얼마나 많은 매장 문화가 방식이 있겠습니까? 아무튼 궁금합니다. 저게. 집에다 조상님들 묻히신 분들 춥지 않게 불을 떼드리는 그런 의미로 이렇게 화로 빼칠까? 뭐 이제 그런 의미가 아닐까 이제 나름 생각을 해봅니다. 이게 솔잎이 너무 많이 떨어졌습니다. 여기도 자손들이 이 공원 묘지 관리소 측에서 이거를 좀 뭔가 개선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 향로 향대 위에다가 이렇게 구멍을 사각이나 원으로 저렇게 파놨습니다.
여러분께 제가 2월달 강의 안내를 잠깐 드리겠습니다. 한 분이 추천을 해주셔서 장소를 경기도 양주시 엄은동에 있는 그 함경남도 단천 군민의 그 공동묘지가 있습니다. 여기로 정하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는 1호선 가능역에 내리시면 됩니다. 1호선을 타고 오셔서 거기 내리시면은 거기서 집결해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11시에 집결을 해서 점심을 이제 먹고 그리고 현장으로 이동해서 수맥 탐사도 하고 또 탐사 방법 및 기타 이제 자세 여러 가지 또 교정을 해드리고 또 질문도 받고 그리고 또 궁금하신 분들 상담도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시는 분에 한해서 3월달 초에, 3월 초에 있을 참 신기한, 벌써부터 감정을 하던 날부터 기적이 일어나고 있는 이장 현장에 이틀 동안 이장 현을 하게 됩니다. 그 현장에 제가 오시는 분에 한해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추위 잘 보내시고 강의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